안녕하세요, 신동쌤입니다. 자, 오늘 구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어, 먼저 우리 구름하면 선생님이 어, 어릴 때 엄청 순수했어요. 뭐 지금도 순수하지만, 어, 그래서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 보고 막, 아, 이 구름하고 저 구름하고 자세히 보면, 보고 있으면 구름이 막 조금씩 움직이거든. 어, 그래서 두 개가 만나면요, 막 박수치고 이랬어요. 신기해서. 어, 그리고 구름을 한번 타보고 싶어서, 아, 맨날 막, 어, 한번 타봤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밤에 잘 때, 어, 막 구름을 타고 다니는 꿈도 꾸고 이랬어. 그죠? 정말 순수했죠. 어, 지금은 아마 선생님이 몸무게 많이 나가서 좀 타기 힘들지 싶다. 한번 타볼까? 이, 이, 어, 봤지? 어, 어, 봐라, 탈 수 있잖아, 아직까지. 어, 어, 예. 어, 어, 아직까지 날씬해서, 어, 타는 게 되네. 어, 되네. 아, 몰랐는데 나도 되네. 아, 기분 좋네. 음. 자, 그래서 이런, 어, 구름의 생성 과정을 오늘 한번 배워볼 겁니다. 생성 과정. 어, 먼저 선생님이 한 몸으로 다시 이 생성 과정을 한번 보여줄게요. 한번 봅시다. 나는 공기. 음, 한번 올라가 볼까? 오. 어, 올라갔더니 어, 주변에 공기들이 많이 없네. 아, 미는 힘이 약해졌구나. 내가 한번 밀어봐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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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밀었더니 부피가 커졌어. 아, 그런데 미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써서, 아, 힘이 없어. 그래서 온도가 떨어지네. 아, 추워. 어, 너무 온도가 너무 떨어져서 물방울이 맺혔어. 어, 아, 이 물방울들이 구름이 됐네. 자, 요렇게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구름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 일단 공기들이 있어야 됩니다. 공기들. 공기들이 어떠한 이유로 상승을 합니다. 어, 높이 올라간다는 말이지. 어, 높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데? 어, 주변의 공기들이 작아지니까 이제 미는 힘들이 약해지지. 그죠? 어, 기압이 낮아져서 얘들이 밖으로 밀 수 있어요. 밀으면 부피가 커지겠지. 이거를 단열 팽창이라는데, 단열이란 말은 열을 단열시키고, 자, 위로 안 올라가도 열을 가해주면 얘가 부피가 커지잖아. 아, 그런 거 말고, 그렇게 해서 부피가 커지는 거 말고, 열은 차단시킨 상태로, 어, 주변의 압력이 변화를 해서 단열 팽창. 그래서 열을 가하지 않았지만 팽창하면, 그러면 요 안에 있던 공기들이 에너지를 소모하잖아. 미는데, 부피를 크게 만드는데 에너지를 소모하잖아. 그래서 온도가 떨어집니다. 온도가, 어, 온도가 떨어지면서 온도가 계속해서 떨어지다 보면 이슬점이라는 게 도달해요. 이슬점. 이슬점이라는 게 뭐야? 우리 포화 상태보다 온, 포화 상태인 온도를 말하는 거지. 그죠? 어, 그래서 최대한 포함시킬 수 있는 그 온도에서 최대한 포함시킬 수 있는 온도에 도달하는 거야. 이슬점이. 어, 그래서 이슬점에 도달하고 이슬점보다 더 낮아지면, 온도가 더 하강하면 어떻게 되는데? 어, 이번에는 공기 중에 수증기 상태로 포함될 수 없으니까 물방울로 된다는 거지. 유식한 말로 응결이 일어납니다. 응결. 이슬점 이하로 되면 응결이 됩니다. 그게 물방울이 생긴다는 거지. 어, 사실은 이 물방울 아주 작은 물방울들이야. 어, 그래서 공기 중에 아직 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물방울들이요, 어, 모여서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하늘 위에 떠 있는 게 요게 구름입니다. 어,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게 만약에 지표에 있다면, 어, 지표에 있으면 안개인 거지. 그죠? 그래서 구름은 하늘 높이 떠 있는 거. 그지? 그래서 일단은요, 상승을 하면, 공기 상승을 하면 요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죠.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공기가 상승합니다. 공기가 상승하면요, 부피가 팽창하는데 단열 팽창이란다고 했지. 어, 반대되는 것은 단열 압축도 있습니다. 열을 차단한 채 압축시키면 온도가요, 올라가겠지, 얘는. 그지? 온도가 올라갑니다. 어, 여기서는 단열 팽창. 그래서 단열 팽창을 하면 부피는 커지지만 온도는 하강합니다. 온도가 하강하다 보면은 이슬점에 도달하게 될 거고, 이슬점에 도달하면 그보다 온도가 더 낮아지면 응결이 일어나서 물방울들이 공기 중, 어, 높은 곳에 떠 있는 상태. 이걸 구름이라 합니다. 구름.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됐어? 공기 상승이 출발이었잖아. 그래서 공기 상승 출발시켜주는 거. 구름이 생성되는. 이 구름이 생성되는 경우가 세 가지 경우가, 세 가지 경우를 나타냈는데, 공기 상승의 원인입니다. 공기 상승. 어, 공기 상승하는 경우를 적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공기 상승하면 자연스럽게 순차적으로 구름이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첫 번째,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 위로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는데? 어, 따뜻한 공기는 가볍잖아. 따뜻한 공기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대류 배웠잖아. 따뜻해지면 위로 올라가고, 차가워지면 내려가고, 밀도가 커져서. 그래서 어, 따뜻한 공기가 차가운 공기를 만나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어, 그럼 공기 상승, 요, 요 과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공기 상승, 단열 팽창, 온도 하강, 이슬점 도달, 응결, 구름 생성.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표면이요. 어, 일부만 가열된다. 일부만 가열된다는 말은 불균등하게 가열된단 말이야. 어, 똑같이 가열되면 다 올라가 버리면 여기 진공 상태 되잖아. 그죠? 어, 다 올라갈 수 없으니까 일부, 아, 여기가 더 많이 간다. 그러면 이쪽이 올라가고 이쪽 공기가 채워주는 거죠. 그지? 어, 그래서, 아, 일, 불균등하게 가열되면요, 공기 상승 원인이 돼서 이렇게 해서 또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높은 산을 타고 올라간다. 공기가 옆으로 쓱 지나가다가요, 산이 있어. 어, 산이 있어서 얘를 타고 올라가도 공기 상승의 원인인 거지. 그러면 또 이 과정을 거쳐서요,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응결이 일어날 때, 어, 그냥도 응결이 일어나서 물방울이 돼서, 어, 구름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응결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응결핵은요, 어, 응결핵이 있으면 더 잘 응결이 일어나는데, 작은 먼지, 어, 아니면 미립자, 아니면 해영 입자라 해서 파도가 치면서 해수의 작은 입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어, 이네들, 얘네들이 응결이, 응결핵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구름이 더 잘 생기는 거죠. 없을 때보다는. 그래서 우리가 비가 너무 안 온다. 어, 예전에는 어떻게 했니? 어, 막 기우제를 지내죠. 기우제, 비를 내리게 해주세요. 비 내리게 해주세요. 기우제를 지내죠. 그런 말 들어봤죠? 인디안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온답니다. 왠지 아나? 어, 걔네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거든. 비가 올 때까지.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막 기우제를 지내고 비가 내리게 해서 너무 가물어서 곡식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물이 없으면 안 되잖아. 사람 살아가는데 곡식도 자라야 되고 물도 마셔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 기우제를 지내는데 요즘은 어떻게 하느냐? 어, 요즘은요, 하늘에 비행기가 가면서 응결핵을 뿌려주는 거야. 어, 응결핵. 먼지를 작은 입자들을 쫙 뿌려주면요, 어, 안 뿌린 것보다 훨씬 더 구름이 잘 생성됩니다. 구름이 생성되면요, 비가 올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지. 물방울이 무거워져서. 그래서 비가 어떻게 내리는 건지는, 어, 다른 영상에서 우리가 자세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